너몰먹 시간 찾아왔네요. 오늘 너몰먹 원래 같으면은 라이브로 안 하는 방송이야, 너몰먹은. 근데 오늘 라이브 안 한 지 좀 오래됐어. 근데 너몰먹 이거 오늘 촬영해야 돼. 오늘 뭐 먹을지 말해줄게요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지금 풀무원에서 나온 생면식감, 기름에 튀기지 않은 생면식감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럴 수도 있죠. 아니 에드머님, 이 겉면이야, 바람에 말린 면이야. 이거 여러분 제가 예전에 풀무원의 육개장 칼국수였나? 그거 먹은 기억나. 그때 내가 엄청 극찬했었던 그런 기억이 빡! 뭐 에드머님 물이 안 감았어요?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봄 지나서 이제 라면이잖아. 계절 여름이잖아. 여름하면 또 뭐예요? 비빔면이. 아니 타다! 튀기지 않고 바람에 말린 거야? 예, 갓 뽑아낸 생면의 식감과 맛을 유지하도록 튀기지 않고 바람에 말린, 그것이 바로 풀무원의 생면식감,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면을 섬세하게 다듬고 자르거든요. 면이 쉽게 풀려 잘 익도록 사전 풀림 공정. 예, 거의 뭐 에드머의 매콤 물냉면 하나. 그러니까 물냉면에 좀 매콤 맛 나는 거, 그리고 그냥 물냉면 하나, 그리고 비빔냉면, 이렇게 세 가지로 먹을 거예요. 자, 일단 세 개를 꺼낼게요. <laughs> 고마워요. 디용? 와, 이거 진짜 바람에 말렸네. 자, 면 다 끓여가지고 물까지 버리고 왔습니다. 생면이라 그런지 냄새가 아주 좋아요. 냉면, 일단 저 물냉면 먼저 먹을 거야. 냉면 육수를 붓는다. 예, 이렇게 부으세요. 예, 좀 찐득찐득하네. 물을 180ml 넣어주세요. 와, 생면 식감이라 그런지 굉장히 꼬들꼬들하다고 면이.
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면을 끝없이 빨아들이려 한다.
아, 죽을 뻔했다 진짜. 큰일 날 뻔했다. 아. 아.
저 주모 여기 풀무원의 생면식감 물냉면 매운 물냉면 하나 더 주소. 추가해 주소. 육수 맛있는데? 첫 맛보다 끝맛이 더 맛있어 이거 육수. 하이. 자, 여러분, 이제 이번에는 약간 꼬불꼬불 물냉면에는 메뉴가 세 가지가 들어있는 거예요. 물냉면, 매콤 물냉면, 그리고 비빔냉면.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 제공하는 조리법 자체가 냉면 육수와 냉면 양념장을 모두 넣어야 돼요. 저는 그리고 이게 가장 맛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두 봉지를 끓였습니다, 여러분. 예, 죄송합니다. 오. 오케이. 아, 괜히 제조, 여러분 꼭 이런 라면 같은 거 제조사에서 해먹으라는 대로 안 먹고 꼭 자기 고집대로 먹는 사람들이 있어. 좋은 거예요. 예, 창의적이고. 하지만 제조사에서 왜 괜히 그 제조법을 만들어놨겠어. 그게 가장 맛있으니까. 예. 땅다당다당다당다당다당다당다당. 그 아까 제가 카메라 꺼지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끝맛의 육수의 그 맛과 그 이 매콤한 그 양념장의 조화가 어우러져서 굉장히 아주 굉장저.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원래 옛날부터 이 풀무원 시리즈들은 면으로 원래 유명했어. 예. 굳이 말 안 해도 다 알잖아. 어우, 다이어트 중이라. <laughs> 응? 뭐야? 다 먹었네? 응? 응? 언제 다 먹었지? 벌써 다 먹었다고? 여기 있다 지금? 어디있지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자, 그리고 생면식감 이번에 여름 시즌이잖아. 생면식감 여름면 삼총사가 있어요. 예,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꼬불꼬불 쫄깃한 물냉면이 있고, 그리고 탱글탱글하고 고소한 메밀소바가 있고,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먹었던 것 같은데 탱탱하고 쫄깃한 쫄면이 있어요. 국물 한번 잡숴볼까요? 아, 열무김치. 아, 죄송합니다. 재채기 나와가지고. 약간 열무김치 국물 그런 맛? 열무냉면 그런 국물 맛? 괜찮네요. 아, 이거 맞네. 제가 아까 무슨 막 김치 맛 비슷하게 난다 그랬잖아. 이 육수가 동치미로 낸 육수래요. 제가 아까 좀 뭐 김치 뭐 그런 국물 맛 난다 그랬잖아. 이게 동치미로 낸 육수래요. 생면식감. 근데 여러분 이거 면 끓일 때마다 이거 메밀 향이 나던데 이게 메밀면인가 봐. 자, 이번에는 마지막이니까 깔끔하게 비빔냉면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빔국수로. 면수 여기 좀 왜 면수 없어도 되는 줄 알아? 이 풀무원 건면은 특수 공법으로 면 사이사이에 그 구멍이 많아. 그래가지고 이미 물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. 들잖아요? 물 나오죠? 인증했죠? 이게 지금 적어 보이세요? 소스가? 제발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여기다 냉면 육수 넣어야 돼요. 이거 넣어야 돼. 이거구나. 여러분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비빔면 맛은 아니에요. 확실히 냉면 육수의 맛이 나면서 거기에 매콤한 맛이 살짝 더해진 그런 느낌? 안 매워요. 진짜 안 매워.
자, 여러분, 저는 이렇게 이제 유행 엄청 할 겁니다. 이거 신메뉴의 신제품이에요. 인싸템 TMI 꼬불꼬불 물냉면의 비결, 꼬불꼬불한 면발로 3분 만에 뚝딱, 특허 등록된 특별한 면발. 이 냉면 제가 이렇게 여름 이제 맞이해서 좀 있으면 여름이잖아. 먹어봤는데 친구들 안녕, 서건이 형이야, 반가워. 저는 그 중간에 먹었던 거, 그냥 이거 조리법 그대로 먹는 거, 그거 완전히 그거야. 거기다가 집에 혹시라도 있으면은 열무라든가 뭐 삶은 계란이라든가 뭐 오이라든가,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은 말고 그런 거 넣어서 먹으면은 한층 더, 아니 두 층 더 맛있어진다는 거. 얼음도 좀 넣어가지고 먹으면 좋고. 근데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좀 멋 없었네. 다시 할게요. 아, 네, 다시. 안 되지.